또띠아 피자를 맛있게 만드시고 싶으시면 세 가지를 기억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에어프라이어의 온도예요. 낮은 온도에서 십 분간 조리하게 되면 치즈가 지글지글 끓어서 찐득찐득하고 덜 고소한 맛이 나는 치즈가 돼요. 그래서 피자를 먹었을 때 촉촉한 맛이 없고 약간 말린 것 같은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에어프라이어 온도는 고온으로 예열을 해두고 짧게 조리하는 게 치즈가 훨씬 맛있고 풍미를 느낄 수 있는 피자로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토핑하는 소스는 토마토 퓨레를 쓰는 거예요. 토마토 퓨레를 쓰는 게 훨씬 더 맛있습니다. 세 번째는 치즈가 맛있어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대용량 치즈를 소분해서 평소에 냉동 보관을 해서 쓰고 있는데요. 이 치즈를 주로 먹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셀렉트 팜스의 모짜렐라 치즈인데요. 삼십 장이 들어있고 총 육백팔십일 그램이에요. 가격은 한 만 천 원 정도 하는데요. 저는 쿠팡 로켓프레쉬로 주로 구입을 하고 있어요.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소분을 해서 냉동 보관해서 거의 또띠아 피자 만드는 전용으로 제가 먹고 있거든요. 소분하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맛의 비밀은 이 고르곤졸라 치즈입니다. 고르곤졸라 치즈는 꼬리꼬리한 냄새가 나서 싫어하시는 분들이 정말 싫어하시는데요. 저도 그냥 절대 안 먹어요. 고르곤졸라 피칸테 치즈를 소분을 해서 손톱 사이즈로 보관을 한 다음에 또띠아 피자를 만들 때 손톱 사이즈로 여덟 덩이 정도 넣어주면은 정말 맛있거든요. 그래서 피자를 만들 때 이 치즈 두 가지를 항상 같이 쓰고 있습니다. 고르곤졸라 치즈를 고르곤졸라 피자 만드실 때만 쓰시는 것보다 저처럼 또띠아 피자 만드실 때 항상 이거를 같이 써주시면 토마토 퓨레가 간이 안 돼 있지만 고르곤졸라가 정말 짜기 때문에 간이 굉장히 잘 맞고 치즈의 풍미를 정말 높게 올리실 수가 있어요. 지금부터 치즈 소분법이랑 또띠아 피자 만드는 법을 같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장사하라고 난리 난리. 피자가 진짜 깊은 맛이 나요. 이 캘리포니아 셀렉트 팜스의 모짜렐라 치즈의 경우에는 이렇게 옆에 치즈와 치즈를 분리하는 종이가 다 껴져 있어요. 그래서 굳이 저처럼 소분을 하지 않고 쓰셔도 통째로 냉동 보관하셔도 괜찮고, 한 번에 먹을 양씩만 한 다섯 장, 뭐 다섯 장 정도씩 이렇게 묶어서 소분을 하셔도 괜찮고, 쓰고 싶은 대로 편하신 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치즈를 뜯으면 굉장히 진한 우유향이 나요. 그리고 이렇게 치즈 사이에 유산지가 낱장으로 다 껴져 있어서 지금 상태로는 굉장히 잘 떨어집니다. 치즈가 전체에 이렇게 다 붙어있는 게 아니라 끝에 조금 남겨놓고 이 부분에만 붙어있어요. 그래서 냉동을 시키게 되면 이 부분은 들러붙어서 치즈가 다 찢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종류 오일로 낱장씩 분리를 해서 이렇게 쓰는 거지만, 귀찮으시면 그냥 네다섯 장씩 한 번에 먹을 양씩만 나누어서 냉동실에 넣어 놓으셨다가 먹기 하루 전에 냉장고에 넣어 놓으시면 이렇게 떨어지는 상태로 드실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또띠아 피자를 정말 시도 때도 없이 갑자기 만들 때가 많아서 편하게 떼서 먹으려고 이 귀찮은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처럼 안 하셔도 다 그냥 드실 수 있어요. 굉장히 하얀 우유의 지방 같은 색깔의 치즈예요.
향이 굉장히 고소하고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또띠아 피자를 만들었을 때 정말 생 모짜렐라 정도는 아니라도 굉장히 풍미가 진한 피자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저의 피자 맛의 비밀입니다. 진짜 맛있거든요. 음, 너무 맛있어. 제가 사실 이 치즈가 너무 맛있어서 냉동실에 얼리는 거예요. 저는 피자 만들 때 쓰고 싶은데 냉장고에 넣으면 한 일주일, 일주일도 못 가서 이 치즈 다 먹어, 먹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일부러 얼리고 있습니다. 음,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치즈를 안 좋아했었는데 슈퍼마켓에 파는 노란 치즈만 아니면 정말 치즈는 고소하고 맛있는 치즈가 세상에 너무너무 많아요. 이렇게 육백팔십일 그램짜리 대용량 치즈를 모두 소분을 했고요. 종이를 사이사이에 껴서 공기도 잘 들어가지 않도록 밀폐 용기에 집어넣었어요. 이 정도만 바로 먹을 수 있게 저희 신랑이 워낙 좋아하니까 신랑을 위해서 이만큼만 남겨놨습니다. 이번에는 이 고르곤졸라 치즈를 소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치즈는 정말 약간 응아 냄새가 나요. 굉장히 꼬리꼬리한 냄새가 나는데 치즈가 모짜렐라 치즈와 만나면 정말 풍미가 어마어마한 요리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르곤졸라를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이 치즈를 소량 사용하시면 정말 피자에도 깊은 맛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고르곤졸라는 제형이 굉장히 찐득찐득해서 소분하기 굉장히 불편해요. 냄새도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에 소분하는 동안 코가, 코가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푸른 곰팡이 치즈라고 하고요. 그냥 먹으면 굉장히 짜고 굉장히 쓴맛도 살짝 나는 것 같아요. 요만큼만 먹어도 굉장히 강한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 독특한 맛인데 뭐라 설명할 수 없는 풍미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피자에 들어가면 정말 엄청나게 풍부한 맛이 납니다. 하나는 치즈를 소분하는 방법은 정말 그냥 수공예로 잘, 잘게 잘라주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푸른 곰팡이 치즈가 곰팡이가 이렇게 있다고 해서 더 이상 곰팡이가 피지 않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유통기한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받자마자 바로 얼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런 납작용기에다가 팝콘처럼 잘라서 소분을 해볼게요. 이렇게 비닐을 눌러서 공기를 최대한 차단해 주시는 게 좋아요. 치즈를 이렇게 작게 자르는 이유는 큰 덩어리가 들어가게 되면 피자를 먹을 때 그 부분만 굉장히 짜질 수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가능한 작게 잘라주시는 게 피자를 만들었을 때 훨씬 더 맛있어요. 그래서 조금 귀찮아도 이렇게 하시는 게 정말 정말 맛있는 피자를 먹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최대한 신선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층과 층 사이에 비닐을 꾹꾹 눌러서 공기를 최대한 빼주셔야 돼요.
이제 또띠아 피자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거는 마트에서 쉽게 사실 수 있는 팔 인치 또띠아, 그리고 이거는 양송이버섯 제가 슬라이스해서 냉동실에 얼려놓은 거고요. 이거는 소분해 놓은 모짜렐라치즈, 이거는 콜비잭 치즈라는 약간 짭조름한 치즈예요. 이런 것도 같이 섞어서 쓰셔도 맛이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소분해 놓은 고르곤졸라 치즈입니다. 그리고 소금, 통후추, 그리고 이게 토마토 퓨레인데요. 저는 쿠팡에서 자주 사서 먹고 있고요. 피자나 파스타 하실 때도 좋은데 egg in hell 같은 거 해드셔도 맛있고 샌드위치 펴발라서 만들어서 드셔도 진짜 맛있어요. 또띠아를 두 장을 꿀로 먼저 붙여줄 거예요. 꿀은 그냥 한 티스푼 정도면 충분해요. 꿀을 발라준 또띠아 위에 또띠아를 한 장 올려서 밀착시켜주시고, 저는 꽃소금이랑 통후추를 쓸 건데요. 집에 있는 아무 소금이나 아무 후추로 하시면 되고 그냥 가루 후추보다는 통후추가 더 맛있어요. 저는 후추 그라인더에 핑크소금하고 통후추하고 파슬리를 말려서 같이 넣어서 갈아서 쓰고 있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고기, 고기 구울 때나 간할 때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적당히 소금 간을 하시고 모짜렐라치즈, 모짜렐라치즈 두 장을 찢어서 이렇게 올려줬어요. 여기에 고르곤졸라 치즈를 여덟 알 정도만 올리면 치즈가 굉장히 풍부하고 깊은 맛이 나요. 너무 짜지니까 딱 여덟 개만 넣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딱 여덟 알을 올려줬어요. 모짜렐라를 한 장 더 올려줍니다. 위에다 토핑을 할 건데 토핑하실 때는 용기에 따로 담고 약간의 소금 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뿌려서 이렇게 미리 잘 섞은 다음에 토핑을 해줄게요. 에어프라이어에 먼저 이백이십 도로 예열을 하고 딱, 딱 삼 분만 구워주시면 됩니다. 오븐용 온도계인데요. 예열하는데 몇 분이나 걸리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저는 보토쿡 에어라는 모델을 쓰고 있고 이 상태에서 딱 삼 분만 구워주겠습니다. 문 열었을 때 크게 온도가 떨어지지는 않았고요. 짧은 시간에 빠르게 굽는 게 훨씬 더 맛있거든요. 치즈가 찐득찐득해지지 않고 촉촉하게 돼요. 피자가 익는 사이에 파슬리랑 바질을 따왔어요. 피자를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짜자잔! 꺼내자마자 이런 상태에서 갓 재배한 파슬리를 뿌려줍니다. 바질도 있으면 뿌려주시고, 이 생잎 파슬리랑 생바질이 말려서 파는 후레이크 타입이랑 맛 차이가 진짜 많이 나요. 지금 따뜻한 계절이라 키우기도 쉬우니까 맛있는 피자 먹자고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아직 신랑이 안 와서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지금 이렇게 갓 구운 피자가 진짜 제일 맛있더라고요. 시켜먹는 거, 시켜먹는 건 한국 피자도 토핑이 많잖아요. 근데 약간 이탈리아 스타일로 토마토 퓨레만 올려서 치즈 맛으로 먹는 피자인데 치즈 맛이 굉장히 풍미가 살아있는 맛있는 맛입니다. 음. 좀 더 맛있게 드시고 싶으시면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치즈인데요. 갈아서 뿌려 드시면 또 풍미가 훨씬 더 깊은 치즈 맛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제 맥주 안주로 이만한 게 없어요. 살아있네. 맛있게 드세요.